배가 기울어지려고 할 때 기울어지지 않으려고 원래대로 돌아가려고 하는 것.
다시 돌아온다.
네, 그런 힘이 복원력입니다.
아하.
물체가 물에 잠기면 중력과 반대 방향으로 아까 부력이 받잖아요.
네.
네.
부력이 작용하는데요. 배 또한 아래로 가라앉을 때 물을 이렇게 끌어올리는 힘.
네.
이 부력이 위쪽으로 작용하면서 가라앉지 않고 뜰 수 있거든요.
네.
이때 무게중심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겠죠. 우리 피사의 사탑 배울 때 그때도 무게중심
그렇죠.
그렇죠,
얘기했었잖아요.
네.
무게중심.
근데 이 무게중심이 최대한 낮게 설계돼서 가라앉은 만큼 이제 부력으로 많이 받아서 배가 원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겠죠.
네.
네. 이때 너무 무게중심이 높으면 부력을 제대로 받지 못해서 기울어진 방향으로 더 기울어져서 배가 뒤집어지게 되는 거죠.
네네. 아하.
아, 그래. 아, 이게 일어나기 위해서는 배도 무게중심이 이렇게 좀 아래쪽에.
낮아야 되는 거죠.
아래쪽에.
그렇죠. 네.
아, 필근이도 그래서 잘 일어나는군요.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거북선 살펴보면서 좀 예를 들어서
엉덩이 무거운, 예. 거북선!
거북선,
더 쉬운 예를 해볼게요.
거북선.
그렇지.
예.
아, 흥미롭죠?
철판이 있잖아요,
예.
예, 예.
위에.
<laughs> 우리 조선시대 대표적인 전투선에는 판옥선 영상에서 잠깐 보셨을 거예요.
네.
근데 거북선은 판옥선 위에 지붕을 올린 구조예요.
네.
그렇죠.
예.
네.
그렇기 때문에 거북선은 판옥선보다 무게중심이
더 무거울 거 아닙니까? 그 위에 그 철판을 덮었는데.
그니까요.
그렇죠. 그렇다는 건 안정성의 어떤 측면에서는 판옥선보다는 조금 덜 좋겠다. 저 뭐 뛰어나진 않다는 뜻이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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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다면 그냥 얹기만 한다면.
네네.
그런데 거북선은 이러한 안정성 문제를 이런 수학적 설계로 극복했는데요.
오.
판옥선은 노를 젓는 1층과 포를 쏘는 2층으로 나눠져
네.
네.
있습니다. 판옥선은. 그런데 거북선은 무게중심을 아래로 낮추기 위해서 판옥선과 달리 1층 위치에 무거운 포를 쏘는 곳과 노를 젓는 곳을 설치를 하고 2층은 이제 총을 쏘는 화포를 쏘는 공간으로 설계를 한 거예요.
네. 네. 네.
예.
네.
그래서 무게중심이 낮아지게
아.
아, 이렇게.
되면서 다시 복원력이 커지게 되고 안정성 있는 배가 된 겁니다.
이야, 그 시절에.
이야, 야, 이게 벌써 막 거북선 비하인드까지 나오고 좀 세상 재밌는데요, 오늘? <laughs>